청취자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봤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, 그래서 아쉬운 것들을 한번 꼽아봤어요.
네네.
그래서 첫 번째로 이야기해볼 이제 아쉬운 것은 아, 진짜 아쉬운 건데 군대 이슈.
진짜 아쉬운 거예요. 군대 이슈.
우리 택훈 씨도 내년에 입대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?
제가 어, 한 지금 육십 일 정도, 칠십 일 조금 지나서 육십 일에 가까운 정도의 그 입대를 세고 있죠. 네, 입대가 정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.
진짜 얼마 안 남았다, 그죠? 어, 카운트다운 들어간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그쵸. 저 제가 그때 입대 신청할 때 같이 계셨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때가 백오십삼 일이었나 사 일이었는데 지금 육십 일이 떨어졌어요.
음. 벌써 그렇게 됐어요?
예, 세 달이 지나버려가지고 아쉽습니다.
아, 진짜 아쉽다.
정말 아쉽다.
어, 그렇죠. 근데 오히려 또 오히려 쉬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, 그럴 수도 있죠.
가면 생각 안 해도 되잖아. <laughs>
잠시 뭐 나라에 내 몸을 맡긴다 이런 생각하면 또 쉬울 수도 있죠.
그렇죠.
쉬울 수, 어, 제, 잠도 재워주고 핸드폰도 주고 핸드폰 어쨌든 주니까
밥도 주고 잠도 재워주고. 아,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. 좋을 것 같은데?
가야, 그러니까 이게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거랑 이 가야 하니까 가는 거지 다 다르지.
음,
확실히, 확실히 다르죠.
그렇죠.
그건 육군이죠.
또 육군 아닙니까? 공군 가고 싶었는데 떨어졌지 않습니까?
아, 그냥 자발적으로 공군을 좀 포기했어요.
아, 포기했습니까?
아, 너무 공군 너무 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공군 그 준비하면서 시간 쓸 바에 그냥 편하게 가보자 라고 이제 자, 위로를 조금 해봅니다.
어, 아, 육십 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그래도 좀 기대되는 게 있다면.
기대되는 게 있다면은 이제 종강을 했다는 사실 너무 기대되고요.
음.
한, 종강을 했으니까 이제 놀아야죠. 이제 아, 군대 가서
아니, 아니, 군대에 관해서. 군대를 갈 생각을 하니 기대가 된다는 거죠.
아, 군대 가서 없는 없어요.
그런 거. 없, 없어.
아니, 군대 가는데 기대가 됩니까?
아니, 그래도 뭐, 아, 피엑스는 얼마나 좋을까 이런 거.
아, 근데 뭐 제가 알기로는 그 피엑스에서 사는 술이 좀 사다, 싸다고 해요.
짬밥은 얼마나 맛있을까. 아, 그쵸, 그쵸. 어, 저렴하죠.
저렴하다고 해요. 그 정도 뭐, 뭐 어머니 드릴 사-, 화장품 정도가 뭐 어떤 거 원하시죠?
혹시, 어, 여유가 된다면 저도 술 몇 병만 좀 사다가 주시면.
제가 뭐가 뭐 있는지는 모르는데.
소주를 짝으로 팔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그거를 좀 사다 주시면 제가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전형적으로 그 사람을 이렇게 수단으로 쓰시는 그런 스타일이시구나.
아, <laughs> 필요할 때 찾는.
아, 필요할 필차시세요?
<laughs> 필요할 때 찾는.
아, 필차스는 안 돼요, 여러분. 필차스는 안 되고요.
어, 그래서 그래도 군대 가면 또 뭔가 쉬운 건 없을까요? 그래도 안 좋은 것만 있진 않을 텐데.
아, 근데 뭐 저 <laughs> 저도 아직 안 가서 모르는데, 근데 갔다 온, 그러니까 지금 가 있는 친구들도 있고 갔다 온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군대 이 썰 같은 거를 이제 듣기 싫지만 들어야 되는 때가 많잖아요.
저는 안 다녀와서 <laughs> 잘 모르죠. <laughs> 음,
그러면은 일단 생각을 많이 안 한다. 그다음에 약간 여가 시간이 살짝 있다 보니 그때 뭐 풋살을 한다거나 뭐 농구를 한다거나 개인 뭐 헬스를 한다거나 하면서 뭔가 체력적으로는 길러지는 게 약간 규칙적으로 사라지는 건 쉽다라고 하는데 그 외에 나머지가 다 싫다, 다 아쉽다라고 하더라고요.
음. 네, 좋은 건 요만큼 안 좋은 건 엄청 많이 있고 막.
예, 그쵸, 그쵸. 안 좋은 찾는 이유가 더, 더 쉽거든요. 안 좋은 이유를 찾는 게.
그쵸. 근데 이제 그래도 육군이면 이제 십팔 개월?
그쵸, 십팔 개월이죠.
어, 정도 되니까 또 금방이지 않습니까?
제가 이십육 년 이월 이십사일 날 입대합니다.
아, 네. 이십육 년 유월 사일.
근데 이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 날 제대를 해요.
팔월 이십삼일. 아.
네, 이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. 친구들한테 제 제대, 입대 날짜와 제대 날짜를 이제 말합니다. 그럼 친구들이 뭐라고 합니까?
응.
그날이 오겠냐? 너가 그날이 올 거라 생각을 하냐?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안 올 것 같아요.
응. <laughs>
이거 언제 옵니까 이거?
한 이십육 년도가 빨리 가는 게 되게 느려지겠죠.
네, 이십, 제가 살아왔던 모든 세월 중에 이십육 년도가 제일 길 것 같아요.
그러면. 어. 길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제일 아쉬운 해일 것 같아요.
아, 하필 또 연초에 가 또.
그쵸. 제가, 아, 그쵸. 해가, 해를 두 번 바꾸는 게 싫어서. 그래서 일찍 가고 싶어가지고 깔끔하게.
아, 그렇죠. 아, 깔끔하긴 한데, 어, 깔끔하긴 한데 그래도 온전히 이십육 년도를 다 보내야 되니까 화이팅 하시고.
네, 하, 그쵸, 그쵸. 감사합니다.
저는 또 이제 태훈 씨와 다르게 저는 또 사회복무요원이기 때문에 예, 이거는 부럽습니다.
군대 어떻게 되시죠? 부럽습니다. 부럽습니다.
저.
이건 정말 부럽습니다.
<laughs>
이건 제 입장에서는 좀 아쉽습니다. 확실히. 아, 나도 사회복무요원.
아, 아쉬운 거죠. 그렇죠. 저는 그래서 구월 달에 또 들어가기로 했기 때문에 예, 출퇴근
아, 구월. 기간이 어떻게 되시죠? 그 개월 수가?
공군이랑 똑같아요. 이십, 이십일 개월.
이십일 개월.
예, 이십일 개월 맞습니까?
이게 이십일 개월.
이십일 개월인지 이 개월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십일 개월이었던 거예요.
아, 공군이면 이십일 개월일 거고요.
아, 그럼 이십일 개월입니다. 전 이십일 개월 동안 저기 경남 지방의 주달청이라는 곳에서
아, 조달청 뭘 조달하시나요?
나라 이제 물자들을 조달하는 게 아닐까.
또 이렇게 주요한, 주요한 물자들은 또 이렇게 조달하기가 더 어려우니 약간 맥심이나 컵, 카누 이런 거, 어, 모나미 볼펜 한 두어 개 정도 그렇게 조달하시는 거, 그런 거 안 됩니다.
그렇죠. 아, 그렇죠. 아, 약간 좀 약간 소소하게 빼먹을 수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
그것도 어쨌든 안 돼요.
아, 아, 왜 그래도 믹스커피 두 잔 정도 괜찮지 않습니까?
그 차라리 절 주세요. 절 주면 너무 저한테 주시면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혼자 먹지 마라.
혼자 먹지 마라.
혼자 먹지 마라.
나도 줘라.
어쨌든 저는 태훈 씨가 한 일 병쯤 달고 있으면 저는 이제 들어갔다.
그럴 것 같네요.
예, 그렇죠. 일 병 다는데 보통 한 뭐 그 정도 기간 걸리지 않습니까?
그쵸, 그쵸, 그쵸.
어, 저는 구월에 들어가니까 한참일 때, 한참 시간이 안 가고 있을 때 저는 이제 막 출퇴근을 하면서 약 올려 보겠습니다.
맞습니다. 연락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아, 저는 진짜, 아, 저는 제가 생각해도 저는 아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저, 아, 이왕 갈 거면 저처럼 같이 육군을 갔어야 되는데 그게 못 가서 아쉽습니다. 저도 같이 갔어야 되는데 저랑 같이 아쉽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같이 갔으면 딱 좋았을 텐데. 아, 육군 잘 다녀오시고 저도 너무 가고 싶었어요.
다 더 기만입니다, 여러분들. 저거 다.
아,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, 그냥 도저히 나 때문에 못 가서 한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이제
아, 여러분 다 기만입니다, 저거. 다 가진 자의 여유입니다, 저게.
아, 가진 자의 여유죠. 안 다녀온 사람, 안 다녀온 사람의 여유.
안 다녀. 아, 그쵸, 아, 부럽습니다.
기만, 자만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